평택 구속수사, 보석 신청, 경험 많은 평택 형사전문 변호사와 함께 평택 형사전문 법률사무소 휘선, 대한변호사협회 인증을 받은 형사전문 변호사인 심도 깊은 법학 지식을 가진 이준희 대표 변호사와 적극적인 소통, 든든한 조력자 이혜선 대표 변호사 이인이 이끄는 평택 형사전문 법률사무소입니다. 구속수사 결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속수사가 결정되면 구치소에 수감되어 수사를 받게 되는 만큼 사건 해결에 어려움이 발생될 수 있는데요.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있는 경우, 도주의 여지가 있는 경우, 재범 가능성이 있는 경우, 사건이 중대한 경우 등에는 구속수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구속수사가 결정되면 변호인과의 만남이 자유롭지 못하는 등 사건 해결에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석신청이란 구속된 피고인이 일정한 금액의 보증금을 납부하고 법원이 정한 조건을 준수하면서 집행을 중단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보석 신청을 한다고 하더라도 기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평택 형사전문 변호사와 신중하게 판단 후 결정이 필요한데요. 먼저 첫 번째, 보석 신청이 가능한 사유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석 신청은 구속이 되었다고 모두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가능한 사유에 해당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한 보석 신청 시 허가될 가능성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보석 신청은 허가율이 낮은 만큼 신중하고 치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관련하여 경험 많은 평택형사전문변호사 평택법률사무소 휘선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보석 신청 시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석 조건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 보석금 몰수 및 재구속이 될 수 있는데요. 실형 가능성이 높은 사건에서 구속수사가 결정되는 경우가 많은 만큼 사건 발생 초기부터 관련 사건 경험 많은 법률사무소 휘선과 함께 현명하게 해결해 나가셔야 합니다. 구금된 경우 신체의 자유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원활한 소통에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만약 구속수사가 결정되었다면 평택법률사무소 휘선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법률사무소 휘선은 명쾌한 사건 해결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수많은 형사사건 경험을 통한 휘선만의 사건 해결 노하우로 여러분의 사건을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객관적인 사건 분석 및 의뢰인의 상황에 맞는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초 상담부터 재판 진행, 사건 해결까지 평택형사전문 변호사와 직접 소통이 가능한 만큼 구속수사 보석 신청과 관련하여 도움이 필요하시면 평택법원 맞은편에 위치한 법률사무소 휘선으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